One point 민법. 저당권, 전세권에 의해 소유권을 취득할 수 없을 때 계약을 해제할 수 있다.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 민법 제576조. 선지 보겠습니다. 가압류 목적이 된 부동산을 매수한 사람이 그 후 가압류에 기한 강제집행으로 부동산 소유권을 상실하게 된 경우 매도인의 담보책임에 관한 민법 제570조가 준용되어 악의의 매수인은 매매계약을 해제할 수 있으나 담보책임으로서 손해배상을 구할 수는 없다. 틀렸습니다. 가압류에 의한 강제집행으로 부동산 소유권을 상실하게 되었다면 이것은 매매의 목적 부동산에 설정된 저당권 또는 전세권의 행사로 인하여 매수인이 취득한 소유권을 상실한 경우와 유사하므로 매도인의 담보책임 조항인 민법 제576조의 규정이 준용되고 매수인의 선의 악에 불문하고 해제할 수 있고 손해배상 청구권도 인정됩니다. 법조문 보겠습니다. 제576조 저당권, 전세권의 행사와 매도인의 담보책임. 1항 매매의 목적이 된 부동산에 설정된 저당권 또는 전세권의 행사로 인하여 매수인이 그 소유권을 취득할 수 없거나 취득한 소유권을 잃은 때에는 매수인은 계약을 해제할 수 있다. 2항 전항의 경우에 매수인의 출재로 그 소유권을 보존한 때에는 매도인에 대하여 그 상환을 청구할 수 있다. 3항 전2항의 경우에 매수인이 손해를 받은 때에는 그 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 제577조 저당권의 목적이 된 지상권, 전세권의 매매와 매도인의 담보책임. 전조의 규정은 저당권의 목적이 된 지상권 또는 전세권이 매매의 목적이 된 경우에 준용한다. 1항에서 매수인은 계약을 해제할 수 있다 라고 적혀있기 때문에 매수인은 선의, 악의 구분 없이 둘 다 해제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3항에서도 매수인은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고 말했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선의, 악의 구별 없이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2항은 매수인의 돈으로 소유권을 유지하고 있으면 매도인에게 출재를 상환 청구할 수 있습니다. 선지 다시 보겠습니다. 가압류 목적이 된 부동산을 매수한 사람이 그 후 가압류에 기한 강제집행으로 부동산 소유권을 상실하게 된 경우 매도인의 담보책임에 관한 민법 제570조가 준용되어 악의의 매수인은 매매계약을 해제할 수 있으나 담보책임으로서 손해배상을 구할 수는 없다. 틀렸습니다. 매수인의 선의, 악에 불문하고 해제할 수 있고 손해배상 청구권도 인정됩니다.